있네. 랭게임이 있네. 이거 봐요. 랭게임 같은 게 있어야 돼. 매주 새로워진 과제에 맞춰 게임 플레이입니다. 뭐라고? 다시 다시 다시. 에? 오케이. 나 랭커 찍습니다. 저 포켓몬에서 랭킹 못 찍은 거에서 랭킹 찍습니다. 기분 나빠가지고. 마리오컵 시작하기. 오케이. 근데 꽤 개빠른데요 이거 진짜로? 개빡센데? 타임! 너무 빨라! 진짜 어려워. 착지시켰어. 오! 너무 빡세! 아, 근데 지금 대충 막 하고 가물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끝냈어요. 끝냈고 일단 웅크러뜨려. 웅크러뜨려. 오케이, 제거했고. 오케이, 배달했고. 획득하고. 오케이. 타이밍이 중요한데, 타이밍. 에? 아, 실패. 큰일났다. 수확해라. 구해라, 구해라, 구해라. 오케이. 아무무시나 박아. 오케이, 이거 닫아라, 닫아. 이거 닫으면 돼. 닫으면 된다고! 전부 쓰트려. 코쟁이! 아, 너무 빨라. 오케이, 이끌었어. 벗겨. 아! 별 찾아라. 종, 종. 너무 빨라. 몰래 가져와. 오케이, 몰래 가져왔어요. 찌부러지지 마라. 여기야. 그렇지. 자, 솔직히 뽀록이었어, 이거. 뽑아라. 겨털 뽑아. 그렇지. 떨어뜨려. 획득해. 뭔지 모르지만 획득해. 어디야, 어디야? 안 보였어. 이거 처음 해봐. 두 개 모아. 두 개 모아, 두 개 모아. 나 큰일 났는데? 깨뜨려. 깨뜨려, 깨뜨리면 돼. 깨뜨려. 어떻게 하라고? 자리에 앉아. 그렇지. 코를 막아. 아무데나 막아. 그냥 막아버렸어. 치워. 치워. 그렇지. 악몽 옷에 나이트메어. 이 정도 쉽고. 불을 켜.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와, 저거 어떻게 불을 켜라 못하지. 전부 꺼내라. 그렇지. 두 번 꺼냈고. 마지막 거. 지구를 시켜. 지구 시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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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 그렇지.
자, 하이 스코어 나왔죠? 브론즈컵 달성. 자, 그만두고 랭킹 한번 볼게요. 랭킹 이 정도면. 등록할래. 한번 등록하면 몇 등 뜰까요? 새로운 기록 랭킹 등록했대요. B랭크래. 최신 랭킹. 아, 친구 랭킹 이런 거 말고 월드 랭킹 보여줘야지. 32%야? 내가 고작? 뒤졌어. 나 1% 된다요.
꺼내!
어? 아, 너무 탈.
한 개 발굴해!
한 개 발굴하면 돼, 그냥.
되찾아!
되찾아. 되찾으면 돼. 이거 쉽지?
에너지를 모아!
에너지 모아라. 타타.
착지시켜!
탈취시켜. 이거 죽이면 돼.
쓰러뜨려!
쓰러뜨려. 어? 에? 어!
밀어서 꺼내!
밑으로 꺼내면 돼. 그렇지, 꺼내면 돼.
웅크러뜨려!
웅크러뜨려. 웅크러뜨리면 돼.
제거야!
제거해, 제거해, 제거해.
배달야!
배달해, 배달해, 배달해. 하나, 둘, 셋, 팍, 팍. 아, 실패.
획득해!
획득해라. 탁! 그렇지.
빛을 전부 밝혀!
빛이 좀 빨리, 밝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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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혀. 아, 긴장하면 안 돼. 수학하면 안 돼. 수학해.
구해라!
구해라. 구해라. 그렇지, 구했어. 아, 랭킹 이면 글렀는데, 랭킹? 한번 봐라. 침착하게 한번 해야 돼. 닫어, 닫어. 닫어, 닫어!
전부 쓰러뜨려!
코쟁이들 쓰러뜨렸어, 일단.
이끌어라!
이끌어. 오케이. 집착. 침착, 침착. 침착이 중요해.
별을 찾아라!
별 찾아. 별 찾아. 아, 종, 종! 와, 이거 진짜 어렵다, 근데. 몰래 가져와. 아, 진짜 어려워. 너무 빨라.
찌부러지지 마!
아! 살았어. 어떻게 살았냐?
뽑아!
뽑아. 겨털 뽑아.
떨어뜨려!
떨어뜨려.
획득해!
획득해. 이건가? 가운데인데, 가운데인데, 가운데인데. 아.
두 개 모아!
두 개 모아. 두 개 모아. 그렇지.
깨뜨려!
깨뜨려. 깨뜨려, 깨뜨려. 깨뜨려. 아, 침착하게 그냥 한 번씩 치면 되는데.
자리에 앉아!
자리 앉아. 아무데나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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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코를 막아!
코를 막아. 코 막아.
치워라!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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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아!
악몽을 없애라!
없애.
불 켜. 불 켜. 이거 뽀록으로 켰어, 진짜로. 탕, 탕. 그렇지. 지구를 지켜. 지켜, 지켜. 그렇지. 아, 아까보다 스코어 낮았어. 아. 다시 한번 갑니다. 꺼내. 그렇지, 꺼냈고. 발굴. 이건 쉬워. 발굴 쉬워요. 되찾아. 되찾아. 오케이, 되찾았고. 아, 뭐야. 한 번에 때려야 돼? 아, 이거 고작, 아, 이건 무조건 했어야 되는데. 착지시키고. 그렇지. 쓰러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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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밀어서 꺼내. 웅크러뜨려. 그렇지. 제거해. 쉽지, 이런 건. 고체. 와, 침착했어, 침착했어. 획득해. 침착하게. 그렇지. 아, 저거 침착하게 했어야 되는데. 수확해, 수확해. 수확하고, 침착하게 5200점 갈 수 있어요. 그렇지, 침착, 침착했어. 아무나 박어. 아, 이게 제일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워. 못 깼어. 한 번도 못 깼어. 코쟁이, 코쟁이. 그렇지, 깼고. 이끌어. 벗겨. 벗기면 돼. 벗기는 거 잘해. 별 찾아라. 별 찾아라. 별 찾아라. 아, 별 찾아란데. 그렇지. 아, 들켰어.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걸 해. 아, 제철 뽑아. 아, 이거 망했죠. 랭킹 끝났어요. 다시 하게. 저 랭킹 찍습니다. 꺼내고. 발굴 너무 쉽고. 되찾아. 되찾으면 돼요. 되찾으면 되고. 여기까지 좋아. 타타. 그렇지. 쉽고. 삭제 쉽고. 그렇지. 이거, 오, 쓰러뜨렸어. 깼어. 간만에 깼어, 저거. 그렇지. 꺼냈고. 자, 이거 꺼냈고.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죽었어요. 그렇지. 제거. 아, 저거 다 제거해야 돼? 아, 말해줬어야지. 제거 못했네. 아, 이걸 못했어? 아! 자, 이거 짚고. 그렇지, 구했어요. 한 발 뚝배기. 가, 갖고, 아직 이 정도 완벽해. 이 정도면. 두 개 틀렸어요. 오케이. 됐잖아!
자, 뚝배기 가져버렸고요. 아, 쏘리, 이거 못 봤다. 벗겨. 아, 이것도 망한 것 같은데? 한번 해보죠, 끝까지. 아, 어렵잖아. 아, 이거 어려워. 어떻게 하라고. 아, 망했어. 다시 하기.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오케이. 할 수 있어. 자, 발굴하라. 그다음에 에너지 모아라. 아, 되찾아라구나. 오케이, 되찾았고. 에너지 모아라. 그 다음에 타박. 그렇지. 합체시켜라. 오케이. 쓰러뜨려. 일어서 꺼내라. 오케이. 웅크러뜨려라. 제거해라. 오케이. 호! 그렇지. 획득해라. 획득했죠? 아, 획득했는데 저거 때문에. 그렇지. 빛 밝혀라. 자, 오케이. 하나밖에 안 틀렸어요, 현재. 오케이, 구해라. 오케이, 아무것이 받았어. 닫아라. 아, 열었어. 닫아야 되는데. 코쟁이, 코쟁이. 그렇지. 쓰러뜨렸고. 욕조 이끌어라. 여기였어. 둘 중에 하나였어. 벗겨라. 아우, 벗겨라. 남자네. 땡, 땡. 아, 별 한 번도 못 찾아봤냐? 아, 이거 너무 뽀록이야. 어떻게 알아, 이거. 어떻게 몰래 가져와. 아! 겨털 뽑기. 떨어뜨려라. 아, 못 떨어뜨렸어? 아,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두 개 모아라. 두 개 모아라. 오케이. 두 개 모았고. 일단 아직까지 괜찮은 거야. 하이 스코어 나올 것 같아. 하나, 둘. 그렇지. 깼어. 자리 앉으면 돼. 하이 스코어 나올 각이에요. 코마가. 그렇지. 치워라. 오케이. 안 나오나? 안 나올 것 같은데, 하이 스코어. 오케이. 불 켰고. 아, 하이 스코어 안 나온대요? 하나, 둘. 오케이. 주방! 맛있게 먹어요. 세상. 오케이. 아, 하이 스코어 안 나왔, 나왔다, 나왔다. 하이 스코어 나왔다. 세상. 저 맛있게 먹고 와요, 규진님. 등록할래.
야, 이 정도면 랭킹 아직도 이 정도야? 몇 개 해야지 상위로 들어가지? 자, A로 갑니다. 무조건. 꺼내라 쉽죠? 꺼내라 쉽고. 자, 뭐지? 그 다음에 발견하라. 이것도 쉽고. 자, 오케이. 오케이. 되찾았고. 쉽고, 이것도. 오케이, 이것도 쉽고. 오케이, 이것도 쉽고. 이것도 쉽고. 아, 이걸 못 깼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깼고. 다 깬다. 오케이, 이것도 깼고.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깼고요. 어떻게든 깼어. 오케이, 깼어. 아무거나 막 하면 돼, 저걸. 아, 한 번만 딱 누르면 되는데. 코쟁이, 코쟁이. 오케이, 이끌어라. 두 개 틀렸어요, 지금. 현재 두 개 틀렸어, 왼쪽. 아, 별 찾아라. 아, 이 뽀록이야, 너무. 그렇지. 아, 다행이다. 한 번만 눌렀어야 돼. 침착하게. 뽑아라. 자, 세 개 틀렸어요, 현재. 보라색이, 보라색이, 아! 하, 찾았었는데. 오케이, 모았어요, 모았어. 일단 모았어. 하나, 둘, 두 번이네? 망한 것 같은데? 네 개나 틀렸는데? 망했죠? 아, 이제 다시 하기. 꺼내면 어떻게 깨는 거냐, 맨날? 신기하네, 저거. 발굴해라 싶고. 자, 오케이. 되찾았고, 에너지. 추락. 그 다음에 너무 쉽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도 괜찮고. 밀어서 꺼내라. 웅크러뜨려라. 오케이, 이것도 웅크러뜨렸고요. 제거해라. 오케이, 제거해버렸고.
오케이, 배달! 배달 실패! 아, 이게 에바지. 다시 해. 여기까지 무조건 다 깨야 돼. 꺼내라. 발굴해라. 되찾아. 자, 에너지 모아라. 타닥. 착륙해라. 그 다음에 뭐지? 꺼내라. 쓰러트라네. 그 다음에 꺼내란가? 꺼내라. 밀어서 꺼내라. 오케이. 뭐지? 부러뜨려라. 부러뜨려라. 웅크뜨려라. 그 다음에 부러뜨려라. 제거해라구나. 구해라. 배달해라구나. 오케이, 배달. 자, 여기까지 한 번에 성공. 획득해라. 획득하고 구해란가? 하나, 둘, 오케이. 이렇게 한 번도 안 틀렸죠? 탁. 구해라. 구해라, 구해라. 구했어. 그 다음에 어려운 거 뭐야? 아무나 봐. 이거 아무나 그냥 막 누르면 돼, 이건. 닫아라. 닫아라! 이씨, 닫아라 해서 한 번도 못했네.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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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두 개 정도 괜찮아. 오케이. 이끌었어. 이끌었죠? 두 개 정도 괜찮아. 벗겨라. 별을 찾아라. 별을 찾아라. 아! 침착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어려워. 저건 어떻게 하냐. 아씨, 짜증나. 겨털. 5개 틀린 것 같은데. 이러면 망한 것 같은데. 망했죠? 다시. 아! 자, 집중. 다 집중할게. 다 처음부터. 집중. 꺼내라! 발굴해라! 그래, 뭐지? 뭐였더라? 되찾아라. 그 다음에, 에너지 모아라. 타다. 그 다음에, 착륙해라. 그치? 아, 그 다음에 뭐였더라? 쓰러뜨려라. 오케이. 오케이, 쓰러뜨렸어. 밀어서 꺼내. 밀어서 꺼내. 아, 이거 먹기 처음이야. 이거 먹기면 안 돼. 무조건 해야 돼. 꺼내라. 한 개 발굴해라. 되찾아라. 이 정도는 쉽죠? 타다. 착륙시켜라. 부셔라. 오늘 부셨죠? 밀어서 꺼내라. 한 번만 더. 아, 너무 침착했어. 아, 저거 왜 실패하지? 한 번도 실패한 적 없는데. 발굴해라.
뭐지? 되찾아라. 그렇지, 되찾아라. 타닥. 그 다음에 착륙시켜라. 착륙시켜라. 그 다음에 밀어서 꺼내라. 아, 쓰러뜨려라네? 밀어서 꺼내라. 밀어서 꺼내라. 그 다음에 뭐죠? 웅크러뜨려라. 제거야. 제거해라. 배달해라, 배달해라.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 다음에 뭐지? 획득해라. 이거 어려워요. 오케이, 나이스. 빛을 점프할게요. 하나, 둘. 오케이. 수확해라. 오, 다행이다, 씨. 수확했어. 구해라. 구했죠? 바로 구했어. 박아, 아무거나 박아, 박아. 닫아라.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침착해야 되는데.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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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 망했죠? 두 번, 두 번 정도, 두 번만 이끌어라. 이게 두 개 정도 괜찮아요. 빛을 밝혀란가? 벗겨라. 빛을 밝혀라. 하나. 오케이, 벌 밝혔어. 처음 밝혔어. 오케이. 오케이, 몰래 가져왔어. 이것도 운 좋죠? 어우, 겨우 했다. 뽑아라. 겨털 뽑으면 돼. 떨어뜨려. 그렇지, 떨어뜨렸죠? 획득해라. 가운데인가? 이거다. 오케이, 했고. 가운데 아니었는데. 두 개 모았고. 아, 제발, 제발. 아, 시간이 부족했어. 깨뜨려. 하나, 둘. 둘. 두 번 깨뜨렸어요. 자리에 앉아. 아, 근데 안 된대. 앉고. 코를 막아. 코 막아. 그렇지. 얘 랭킹 상승할 수 있어, 잘하면. 치워라, 치워. 꺼져. 자, 하이 스코어 나왔고, 일단. 두 개만 더. 아, 없앴고. 너무 좋고. 불을 밝혀라 나오죠, 이제. 불을 밝혀라! 이거 어떻게 하냐? 아씨. 전부 꺼내야. 하나, 둘. 자, 마지막. 이제. 지구를 지켜라. 강 지키죠, 이건? 오케이. 하이 스코어 나와서 6000점. 이러면 A랭크 들어가죠? 그치, 실버컵 달성. 골드컵도 달성했네? 난 보통 사람이 아니야. 자, 그만두고 한번 랭킹 한번 볼게요. 등록할래. 이 정도 엄청 잘했죠? A랭크. A랭크 위가 있나? 아, 그렇지. 상위 13%. 받을지로 모르는 보상. 됐다. 저 받았어요. 발표 기간 언제야? 이 정도면 받겠죠? 7일부터 14일까지. 야, 이거 나온 지가 9월 9일날 나왔는데 왜 7일은 뭐냐?